엄마의 치료를 위해 의료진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.
일단 저희 어머님 어떻게 생활하시는지 영상 한번 볼까요? 저게 소 사료예요, 저게.
아,
그렇죠. 아유,
그냥 드시는데요? 구부리고 일을 많이 하시네요.
구리는 일도 많이 하시고
네네.
꼭 지팡이를 짚고 손을 뒤로 이제 등짐 지듯이 하고서 걸으시더라고요.
사진에서는 3번과 4번, 4번과 5번 사이에 이제 뼈가 이렇게 어긋나서 앞으로 밀려나와 있는 전방전이증이라고 부르는 그런 소견이 관찰되고 있었습니다.
저희 어머님이 좀 협착증 정도가 좀 많이 진행된 것 같은데 그럼 어떤 치료를 하면 될까요?
우선은 가볍게 신경 성형술로 시술을 통해서 그런 통증을 좀 조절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운동도 열심히 하셔서 재활치료도 열심히 받아보시는데 통증이 다시 심해지는 경우에는 수술적인 치료까지도 충분히 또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긴 합니다.
저희 어머님이 좀 허리 시술도 잘 되고 또 하지정맥 치료도 잘 돼서 좀 앞으로는 편하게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네.
드디어 시술 당일. 허리 치료가 먼저 시작되었습니다. 허리에는 염증을 제거하고 신경을 풀어주기 위한 신경 성형술이 진행되었고, 이후 엄마를 힘들게 했던 하지정맥류 시술도 더해졌습니다. 시술 일주일 뒤 엄마의 건강 상태는 어떨까요?
안녕하세요.
원장님 오셨어요.
네, 좀 어떠세요? 앉아 계세요.
많이 좋아졌어요.
많이 좋아졌어요?
네.
네, 허리도 아프고 여기 엉덩이도 많이 아프고 그랬었는데 좀 어때요?
네. 네. 예. 지금 많이 좋아졌어요.
많이 좋아졌어요?
네.
예.
원장님 너무너무 고마워요.
<laughs> 네. 우리 일어나 좀 걸어볼까요?
네.
아, 놀랍게도 꼿꼿하게 일어섰습니다. 와, 정말 다른 사람 같네요.
허리 진짜 많이 펴셨어요.
네.
처음에는 진짜 엄청
너무 좋아졌어요. 네.